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몽샘입니다. 신곡은 매월 10일, 25일 이렇게 두 차례 출시되는데요. 10일에 1, 2차와 25일에 3, 4차 이렇게 출시가 됩니다.
영상 하단에 목록이 공지가 되는데요. 3, 4차분은 25일에 다시 업데이트 됩니다.
미리 1, 2차 때 받으신 분은 25일 지나서 다시 받으시면 되겠죠. 한 달 신곡 비용은 3만원이고요. 입금하신 후에 반드시 키락번호를 저희에게 가르쳐 주셔야 되고 15분 정도 경과 후에 신곡 파일을 다운받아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혼자 하지 못하시는 분은 저희가 원격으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혼자 하실 때 다운받은 신곡은 절대로 파일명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에러가 나요. 그리고 혼자 하시는 분들께서 업무 시간 외에 입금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다음 업무 시간에 작업이 되니까 혹 주말에 입금하신 분은 월요일 10시 이후에 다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월 신곡 리스트와 지난 몇 년간의 리스트가 홈페이지에서 볼 수 있어요. 그 빨간 화살표로 링크된 데를 밑으로 다 내려다 보면은요, 멜로디스타, 윈스타 컴퓨터에서 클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 계좌번호 밑에 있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건 여담인데요. 어느 고객님들은 신곡을 무료로다가 제공하는 걸로 오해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이건 절대로 절대로 아니니까요. 신곡을 제작하는 비용이 꽤 많이 들더라고요. 이 신곡 작업은 아마추어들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업소에서 일하시는 프로님들을 대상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분들은 장사를 하려면 매월 꼬박꼬박 받으셔야지만 되거든요. 따라서 아마추어님들께서는 꼭 필요한 곡이 수록된 달을 건너 건너 뛰면서 징검다리처럼 그리 받다가 몇 년 지나서 한꺼번에 받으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왕창 받는 것은 아무리 많이 지났어도 9개월 이상이면 그대로 25만원입니다. 그리고 그 화살표 따라서 신곡 리스트 검색할 수 있다는 거, 그 계좌번호 점검하시고요. 그런데 가끔 새내기 가수님들의 곡을 문의할 때가 있습니다. 그냥은 안 들어가거든요. 참고로 이제 막 가수로 출발하시는 그 새내기 가수님들의 곡은 자기가 비용을 내야지 돼요. 반주기 회사에 따라서 150만원까지 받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죠. 가수가 되기 위한 길이 정말 지난하죠. 월별 신곡 리스트는 홈에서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바로 아래 링크된 주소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빨간 화살표를 따라서 내려보시면은 거기 링크가 되어 있어요. 클릭을 콕 하면은 카페로 넘어가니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하나 전할게요. 곡을 만드는 팀과 제가 협상을 했습니다. 우리 반주기를 팔아주는 분들한테 뭐 인센티브를 줄 수 없느냐. 예, 그래서 소개해서 하나 팔아주면은 한 달치를 무료로 주자. 자, 이것이 통과가 됐으니까요. 이제 뭐 친구나 동료들한테 반주기를 권해서 팔아드리게 되면은요, 잊어버리지 말고 그 달에 그 달치 한 달 무료로 넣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뒀다가, 예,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한 달 서비스를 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몽샘입니다. 저는 멜로디스타 반주기와 윈스타 반주기 전국 총 판매장을 운영하고 있죠. 저희 반주기는 색소폰, 클라리넷, 트럼펫, 기타, 드럼, 올겐, 아코디언, 하모니카, 오카리나, 대금, 플룻, 장구, 난타 하시는 분들도 사용하고 있어요. 예, 모든 악기에 사용 가능하고요. 이것은 놀랍게도 악보 프린트까지 기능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혹 아시는 분도 있으리라고 생각하지만 엄청나게 비싼 몇백만 원짜리 반주기도 악보 프린트가 안 되는 것이 있어요. 따라서 당연하게도 저는 수많은 타사 제품들 반주기 중에서 저희 것이 최고라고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심을 다해서 저희 제품을 홍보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여러분과 똑같이 프로가 아니고 취미로 음악을 하는 사람입니다. 예전에는 뭐 50대 중반까지는 뭐 다른 직업이 있었죠. 뭐 서점도 했었고 인쇄소도 했었고 더 어려서는 뭐 간판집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액세서리점도 해봤고. <laughs> 예, 그러다 어떻게 이렇게 취미가 직업이 됐는데요. 뭐 이것도 거의 한 20년 가까이 됩니다. 그 나이로 치면은 지금은 은퇴한 나이죠. 직장 생활로 치면. 그래서 남은 인생을 보다 즐겁게 살고자 제가 마련한 사무실이 음악실입니다. 예, 그 음악실에 놀러 나오듯이 매일매일 출근을 하면서, 예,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얼마나 재밌는가? 예, 이렇게 취미생활하면서 먹고 살 수 있으니까 정말 정말 좋은 거 아닙니까? 예, 제가 재수가 좋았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서 많이 접하신 분들께서는 공감을 하고 있겠습니다만 제 일은 그저 좋은 취미생활의 연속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타 반주기 회사와는 달리 거의 매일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 겁니다. 1000개가 훨씬 넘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자사 반주기를 홍보하고 쓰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하는 그런 회사는 없죠. 이건 제 사업이기도 하지만 제가 건강하게 그리고 즐겁게 인생을 살고 있다는 한편의 제 일기장을 기록해 나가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계속 유튜브에 남을 테니까요.
This is copyrighted data.
몽샘 피아노 반주법 교재 코스의 커리큘럼은 왈츠, 트롯, 슬로락, 슬로고고, 소울, 고고, 스윙, 셔플, 칼립소, 보사노바 등의 리듬을 배우게 됩니다. 각 리듬별로 strum과 아르페지오 주법이 6개 정도의 변형이 있거든요. 도합 35개 정도의 리듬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유튜브에는 이 모든 리듬을 응용해서 반주하면서 노래하는 최종본만 게재되고 있지만 여러분께서 받게 될 500기가의 외장 하드에는 이 35개의 변형 리듬 응용편이 상세히 수록이 될 겁니다. 그리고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 전국 총판매장인 몽블랑에서는 반주기와 관련된 앰프, 믹서, 마이크, 통기타 등 주변 기기를 OEM 생산 판매하고 있으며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듣고 계시는 카시오사의 피아노 오르간 대리점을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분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몽샘 교본으로 피아노를 배우시는 고객님들이 그래요. 와, 이건 피아노계의 훈민정음이랍니다. <laughs> 늦깎이 취미생들이 피아노를 좀 배워보려니 도무지 길도 멀고 어려워해서 내 일을 어여삐 여겨 그저 악보를 모르는 감감이도 너나 없이 골고루 즐기게 하고자 새로 통기타식 반주법을 맹기노니 이를 본 사람마다 즐겨 건반을 두드리며 유레카를 외치더라. 어찌 몽샘이 즐겁지 아니하랴. 훈민정음이랍니다. <laughs>
This is copyrighted data.
안녕하세요. 저 몽샘입니다. 요즘 은퇴 후에 취미로 악기를 배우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예, 저희 가게에서 반주기를 구입하시는 고객님들 중에서는 아마 색소폰이 제일 많은 걸로다가 생각이 됩니다. 뭐 기타 치는 사람들도 꽤 많고요. 또 그냥 노래만 위해서 반주기를 사시는 분들도 꽤 됩니다. 뭐 드럼, 하모니카, 오카리나, 대금, 아코디언 정말 많습니다. 자, 이렇게 음악 생활을 취미로 하다 보면은 같은 취미를 가진 동호인들끼리 그룹을 결성해서 공연을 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아직 무엇을 배울까 정하신 악기가 없다면요, 피아노 배워보세요.
뭐 키보드, 올겐, 신디사이저 좀 헷갈리죠? 예, 그게 그겁니다. 자, 그럼 제가 왜 피아노를 권합니까? 피아노 배우는 게 왜 유리하냐? 우선 생각보다 배우기가 쉬워요. 그리고 쓸만한 악기로 칠 때 악기값이 상대적으로 착합니다. 그리고 동호회 같은 데서 그룹 사운드에 들어가려면요, 기타, 색소폰 뭐 이런 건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사람이 넘쳐나서. 그런데 피아노는 좀 널널하거든요. 그리고 노래가 되는 사람은 그걸 배워야 돼요. 피아노. 기타도 좋은데요. 말씀드린 대로 기타 치는 분들 너무너무 많아요. 또 나이 들어서 기타 배우려면요, 손끝이 아파서 또 힘듭니다. 이 살갗이 얇아져 가지고요, 굉장히 힘듭니다. 호호호 불어도 되게 아프거든요. 자, 그럼 피아노 자리는 널널하냐? 네, 그렇습니다. 상대적으로 문이 좀 넓답니다. 왜냐면요, 그 피아노를 감당할 실력이 되려면은 대개는 대학에서 피아노를 전공한 분들이 대부분일 텐데, 아시다시피 저희 세대에 학교 다닐 때 피아노 전공한 분들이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게다가 전공을 했다 하더라도 클래식으로 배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룹 사운드에서 연주하려면 또 다시 배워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이렇게 보신 눈동냥한 피아노, 전자올겐 등의 연주는요, 이 그룹 사운드에서는 맞지 않아요. 그건 소위 캬바레 음악이라고 불리는 연주법입니다. 왜 있잖아요. 올겐을 2단, 3단 이렇게 쌓아놓고 왼손으로 코드 잡고 오른손으로 멜로디 치면서 뭐 한국형 리듬 이런 거 뚜두두 이렇게 넣어주는 그런 방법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주법은 그룹 사운드 이론으로는 잘 맞지 않는 주법이랍니다. 왜냐? 첫째, 싱어가 있기 때문에 오른손 멜로디 치면 안 돼요. 그런데 어떡합니까? 그 주법은 멜로디를 여러 가지 음색으로 바꿔가면서 치는 것이 특징 아닙니까? 그런데 싱어가 노래하는데 그렇게 멜로디 라인을 선명하게 하게 되면 싱어를 매기는 꼴이 되기 때문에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자, 그럼 어떻게 반주하느냐? 이제까지 배운 게 오른손으로 멜로디를 쳤는데 그거 하지 말라니까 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배워야 돼요. 자, 그럼 어떤 반주를 해야 되느냐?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몽샘 피아노 반주법 이식입니다. 뭐 내가 노래를 하던 싱어가 따로 있던 왼손으로는 주로 근음을 치고 오른손으로 코드를 잡으면서 마치 드럼을 치듯이 리듬을 치는 겁니다. 화음이 있는 드럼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나는 5선 중에 키 이름도 잘 못 읽는데 이런 거 아무 장애가 안 돼요. 안 보거든요. 그냥 코드만 보면 돼요. 코드는 코드 엄청 많지 않느냐. 어렵지 않아요. 저희 세대 7080에서는 뭐 어려운 코드들 구태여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저 마이너와 메이저 이렇게 두 개만 구분하면 되니까 코드 배우는 건 5분이면 됩니다. 물론 빨리빨리 바꾸는 건 여러분이 연습을 해야지 되겠지만 코드를 찾는 것은 금방이란 얘기죠. 자, 그런데 이런 주법을 학원에서 정통 코스로 배워서 써먹으려면 몇 년 걸릴지 모릅니다. 솔직히 거의 배우다 대부분 포기합니다. 자, 그러면 한 달에 15만원, 20만원씩 몇 년 다니면 그 돈이 얼마입니까? 그 시간이 얼마고. 예, 그렇게는 뭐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저처럼 이 몽샘 피아노 반주법처럼 가르치는 곳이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원장 선생님들도 클래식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아, 물론 요즘에는 학원 원생들이 몽샘 유튜브를 들이대고 이렇게 <laughs> 가르쳐줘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나 봐요. 그리고 되는 데서는 뭐 시도도 하는 것 같더라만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가르쳐주는 것이. 그렇지 않아도 제가 이 주법의 교본과 동영상 강의를 제작하기 전에 유튜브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선생님, 강사님들의 강의를 서치해봤어요. 그런데 결론은 놀랍게도 와, 저처럼 가르치는 분들이 아예 없었습니다. 이상하다. 라이브 카페 같은 데 가서 보면은 이렇게 쳐야 되는데 왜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하나도 없나? 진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전해서 만든 것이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입니다. 처음부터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은 아니었어요. 몽샘 피아노 반주법 이렇게 타이틀로 나왔는데 멀리 미국의 재미교포께서 이 교본을 받아보고 배우시다가 저와 통화를 했어요. 카톡으로. 그때 눈과 귀가 확 트인 것 같다고 너무 기뻐하셨고요. 그동안 자기가 피아노를 도전해서 몇 번씩이나 실패하고 또 실패하고 그러다 포기했는데, 야, 이 몽샘 피아노 교본을 받고 나니 아니 이렇게 쉽게 갈 수 있는 걸 내가 이렇게 고생했단 말인가 하면서 정말 놀랬답니다. 너무 기뻐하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몽샘 선생님은 피아노계의 훈민정음을 발명하신 겁니다. 이렇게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와 너무 좋다, 예, 유레카 그랬죠. 아, 바로 이거야. 그래서 다음날 제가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기한해서 넣었습니다. 네, 제가 또 뭐 전자출원을 할 줄 알거든요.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솔직히 전통적인 그런 학원 코스를 밟아서 저처럼 치시려면요, 몇 년 걸려도 쉽지 않습니다. 대부분 포기하죠. 하지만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으로 배우시면요, 악보 깜깜이에서 출발해도 리듬 감각만 있으면 빠르면 2달이면 됩니다. 아, 물론 그게 개인 차이가 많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2달 걸릴 거로 어떤 사람은 2년이 걸리기도 하니까.
열심히 하는 사람은 빨리 되겠죠. 그리고 리듬 감각 있는 사람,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정말 쉬워요. 그럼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그 열심히 하는 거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재밌으면 어렵지 않습니다. 재미없으면 열심히 하는 게 정말 뭐 대학 가려고 공부하는 것처럼 하기 싫죠. 그런데 자기가 재밌는 거 하는데 뭐 열심히 하죠. 솔직히 시간도 우리가 남는 게 시간인 세대들인데.
쉬운 노래다 싶어서 이렇게 몇 번 따라서 하고 보면 되니까 막 흔들리는데요.
그리고 하다 보면요, 야, 이거 진짜 되는 것 같은데, 그런 성취감을 스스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계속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노래 가사가 참 아름다워요. 아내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요, 아니 이런 방법이 있었다니, 이야 대단하다, 내가 이걸 왜 몰랐을까, 이야 이 저 정도면 나도 할 수 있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분은 분명히 됩니다. 지금 당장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투자금이 꼴랑 20만 원입니다. 올겐도 뭐 여러분 어디서 헐쭉한 거 있으면 우선 그거 쓰시고요. 나중에 바꿔도 됩니다. 뭐 옛날 피아노, 예, 뭐 그 가구처럼 생긴 피아노, 그것도 상관없어요. 배우는데 뭐 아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연히 마주친 이 한 편의 동영상, 유튜브 동영상이 여러분의 우울한 은퇴 생활에 활력이 되고 즐겁고 아름다운 황혼으로 만들어주길 기원합니다. 정말 정말 좋은 인연이 되길 바랍니다. 예, 저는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을 만든 멜로디스타 윈스타 반주기 총판 몽샘입니다. 안녕하세요. 몽샘입니다. 20만원은 수강료입니다. 20만원을 입금하거나 카드 결제를 하시면 몽샘 피아노 훈민정음의 영상 자료인 교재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되시는 분께서는 꼭 방문하셔서 기본 요령을 1시간 정도 배우시길 권합니다. 그러나 이 유튜브 영상만으로도 아, 내가 바로 찾던 게 이 방법이야 라고 무릎을 친 분이라면 구태여 오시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이 그동안 오고 가신 많은 고객님들께서 증명해 주었습니다. 일단은 외장하드에 담긴 연습곡을 한 페이지 한 페이지 건너뛰지 말고 꼼꼼히 마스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라도 시간이 될 때 꼭 한번 오셔서 그간 배우신 실력을 점검 받으시길 바래요.
자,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가성비가 끝내주는 레슨 방법인고 하니 여러분이 오셔서 배우시는 오프라인 수업은 한 달 수강료가 20만 원이에요. 일주일에 1시간이니까 한 달에 4시간 되겠네요. 자, 그럼 그걸 다 배울 때까지 수강료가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적어도 200만 원 이상 들잖아요. 게다가 멀리 사시는 분께서는 오고 가시는 그 시간은 또 어떻게 합니까? 막막하죠. 그렇다고 자기가 사는 도시에 이와 같이 쉬운 방법으로 가르쳐주는 것이 없거든요. 학원을 다녀보신 분들은 이미 다 아는 사실이죠. 그만큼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아주 신박한 레슨 방법입니다. 제가 개발했거든요. 여러분, 저 몽샘은 바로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반주법, 바로 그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악보를 잘 읽어야지 된다고 주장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노래 좋아하시는 분, 리듬 감각이 있는 분들은 아주 재밌게 싫증내지 않고 배울 수 있어요. 이미 검증이 된 교습 방법이에요. 다 배워서 라이브 카페에 취직하신 분도 있고요. 라이브 카페를 직접 운영하시는 주인께서 이젠 자기가 직접 마스터를 해서 경제적으로도 많이 좋아졌다고 그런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정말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렇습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교수법은 그만큼 신박한 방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몽샘피아노 교수법을 일컬어 어느 고객님께서 몽샘님 피아노 훈민정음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애칭을 붙여줬어요. 제가 그 말씀을 받아서 바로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했죠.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이라고. 여러분, 외장하드엔 제가 가르치는 12개월 이상의 과정이 기초부터 아예 건반의 도도 모르는 분들부터 해서 여러분께서 라이브 무대에서 마스터를 한다든지 동호회에서 건반, 피아노, 키보드, 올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악기를 담당할 수 있도록 충분한 강좌가 들어있습니다. 이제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은퇴 후 건반 악기를 배우고자 하는 취미생들에겐 교과서 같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자신감도 있고요. 20만 원은 레슨비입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은 그 교재로서 무료로 제공됩니다. 수강 시간은 방문하셔서 1시간인데 여러분께서 시간이 되는 대로 언제 오셔도 됩니다. 그러나 구태여 수강 기간을 늘려서라도 더 빨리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은 수강료가 1개월에 20만 원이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외장하드를 무료로 받았다고 해서 복제하거나 돌리시면 아주 큰일 납니다.
지적재산권은 굉장히 엄격하게 민형사상으로 보호되고 있습니다. 예, 그 점은 따로 당부하지 않아도 이제 나이들이 있어서 그렇게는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용기를 내서 이걸 만들게 된 것이에요. 20만 원이면 한 달치 수강료 정도죠. 네, 그렇습니다. 딱 20만 원으로 여러분은 저처럼 칠 수 있어요. 연습은 여러분이 하셔야죠. 여러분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주기가 있으면 우리가 악기를 배우고 다루고 또 노래를 하면서 라이브를 할 때 우리의 음악 취미 생활이 더할 나위 없이 즐겁게 됩니다. 반주기 없는 분들은 그거 잘 모르죠. 그러나 반주기를 가지고 음악 생활을 하시는 분들은 이 반주기가 어느 날 뭐 고장이 나서 며칠 없게 되면은 굉장히 답답해하고 실망스러워합니다. 그만큼 반주기가 중요하게 역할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수만 곡의 악보에서 해방되는 것만 해도 그 가치가 충분하지만 그건 가장 기본적인 기능이고요. 오케스트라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뭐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약간의 음악 그 시설을 하게 되면요, 우리가 라이브 카페에서 노는 거랑 똑같이 됩니다. 그러니 어찌 즐겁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자, 통기타는요, 제게 반주기를 구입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다음 카페에서 무료로 평생 보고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럼 어디까지 배울 수 있느냐? 그건요, 제 실력만큼 제가 유튜브에 올린 영상 이걸 보고 아, 나 저 정도 쳤으면 좋겠다. 예, 딱 거기까지입니다. 예, 더 잘 치는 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할 일이고요. 아, 피아노는 이따가 또 얘기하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기타는 멜로디스타에서 보급형으로 제작한 것인데요. 제 유튜브 영상의 95%를 이 제품을 사용했습니다. 가격은 30만원, 40만원대인데요. 저희는 150만원, 300만원짜리 고급 기타도 판매합니다만 그저 이걸 권합니다. 소리도 꽤 괜찮거든요. 그리고 단단해요. 다루기도 쉽고요. 관리도 쉽고요. 솔직히 저희 앰프에 걸어서 들어보게 되면 어차피 픽업을 통해서 나오는 어쿠스틱 일렉이라 그러죠. 앰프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니까 픽업만 좋으면은 300만원짜리나 이 40만원짜리나 잘 구분을 못 하더라고요. 그러니 기타에 너무 큰 돈 들이지 마시고요. 그 남는 여윳돈으로 차라리 키보드, 올겐이죠. 앰프 등을 구입하는데 그 돈을 쓰기를 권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이 우리 개인들이 장만하게 되는 음악실의 기본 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120FX 앰프가 55만원이고요. 유선 마이크가 10만원, wireless 기타 무선잭이 16만원, 예, 피아노가 85만원, 노트북 반주기에 노트북이 40만원, 그리고 키락, dongle이라 그러죠. 예, 그게 55만원으로 총 301만원이 드네요.
여러분 아시는 분들도 있겠습니다만 그저 반주기 한 대값만 300 수십만 원 하는 타사 제품들도 있습니다. 거기에 비하면은 그 반주기 한 대 가격으로 우리는 음악실을 차리고도 돈이 오히려 남습니다. 기타도 사고 올겐도 사고 앰프도 사고 마이크도 사고도 돈이 남는다니까요. 그러면은 뭐 우리 반주기가 그저 음질이 딸려서 그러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착한 가격입니다. 반주기는요, 그 성능을 얘기하면은 반주기는 색소폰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구입하십니다. 반주기 10대가 나간다면 그중 6, 7대가 색소포니스트들이 하는 거예요. 프로든 뭐 아마추어든. 제가 알고 있는 우리나라 거장, 정상의 색소포니스트 김기준님께서 저희 멜로디스타 반주기를 사용하시는 걸 보면 품질 면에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정말 색소폰 꽃은 애드립 아닙니까? 굉장하거든요. 정말 잘 보십니다. 그런데 이분이 직접 녹음하신 연주곡을 저희 멜로디스타에 한 200여 곡 넣어줬어요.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거 뭐 곡당 뭐 몇천 원씩 사는 거예요. 3,000원씩만 해도 200여 곡이 60만 원 그냥 준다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멜로디스타 아니고는 뭐 이런 서비스가 없습니다. 그것뿐인가요? 또 제가 유튜브 강좌에서 즐겨 부르던 400여 곡의 노래, 보컬이 포함된 AR이 무료로 제공됩니다. 그건 우리 아마추어님들이 뭐 드럼 연습이나 피아노나 기타 이런 것 연습할 때 누가 노래 불러주면 훨씬 재밌지 않습니까? 물론 제가 전문적으로 직업 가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이 가격이 얼마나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정말 부끄러운 일이고요. 그래도 꽤 들어줄만 하니까요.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뭐 라이브 카페 하시는 분들은 뭐 빈 시간에 그냥 틀어놓는 걸로 써도 될 거예요. 계속 노래 부를 수는 없잖아요, 라이브 가수가. 그러니까 쉬는 시간 같은 때는 그렇게 써먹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서비스는 단연코 저희 반주기 멜로디스타에서만 있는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보이는 이 사진은 홈 레코딩을 하는 구성인데요. 오디오 카드 하나만 더 장만하면 지금 저와 같이 이렇게 녹음할 수 있습니다. 아무 거창한 녹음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방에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다이나믹 마이크를 쓰게 되면 웬만한 소음은 잘 안 들어가요. 저는 그냥 가게에서 사무실에 녹음하는데요. 저쪽에서 전화 받고 하는 소리 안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그런 특성이 있으니까요. 녹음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반주기 익숙해지거든 도전하시고, 그때 되면 저희가 원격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라는 학습까지 다 시켜드립니다.
20만원이면 한 달치 수강료 정도죠. 네, 그렇습니다. 딱 20만원으로 여러분은 저처럼 칠 수 있어요. 연습은 여러분이 하셔야죠. 너무너무 쉽기 때문에 피아노 훈민정음이라고 이름을 진 거예요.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반주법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쉽게 치는 방법은 학원에서는 절대로 배울 수가 없어요. 그분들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클래식을 전공했기 때문이죠. 영상 아래에는 제 쇼핑몰이 링크되어 있고요. 20만원으로 저처럼 칠 수 있습니다. 몽샘피아노 훈민정음 영상 교재입니다.
멜로디스타 반주기 함께하는 이 순간 음악으로 음을 한 번 더 느껴봐요.